확장돼. 내가 형, 천, 합충으로도 상이 이동한다 그랬잖아. 그래. 이거 교록을 통해서 이형환이, 이형환, 환위가 되는 거예요. 한문은 알아서 쓰시고 한글로 씁니다. 이 교록이란 뭐라 그랬어요? 상호의 녹을 교환한다는 소리잖아. 녹으로. 지금 내가 이제 이, 내, 제가 지금 차, 착안에서 발전시키는 최신 이론. 어? 자, 자록이 있습니다. 이 계수의 자록이죠. 어? 그럼 계수가 자록으로 자기의 임수의 힘을 빌리는, 빌리는 거예요. 자기, 자기 록으로. 그럼 뭐예요? 임급이, 임급이, 예? 정임합 하거든요. 예? 정임합 하잖아. 예? 이 정임합을 통해서 정사 밑, 정화 밑에 사화. 정사는 이게 동준이가 한 몸이잖아. 일체. 일체잖아, 일체. 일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사합을 합니다. 그러면 녹이 임을 통해서 정임합하고 자사합을 하는 것은 오로지 이 미살, 미살을 자기가 통제하겠다. 통제하겠다는 뜻이 있어요. 응? 근데 이 미살은 사실은 화생토를 받아가 자미천을, 자미천을 하더라도 미가 자를 천하지 자가 미를 천을 못하잖아. 그러면 이게 미살을 통제하겠다는 뜻인데 때를 기다리죠. 때. 목욕탕 때 말고 시간대. 때를 기다리는데 언제가 되겠어요? 축이 왔어. 자축합하고 축미충을 해줘라. 는 뜻이에요. 응? 근데 지금 계축운이 삼십구 세에서 사십팔 세 사이인데 축이 와서 자축합에서 자수를 돕고 축미충하게 되니까 이게 확실하게 미사를 계수일간이 내 걸로 만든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때 아마도 어, 시진핑 주석이 주석이 될 바탕을 만들었을 것이고, 어? 그러면 이때 뭐예요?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내 편이 나를 따르는 추종세력이 생겨날 뜻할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신해가 되면은, 신해가 되면은 임수의 해록이, 임수의 해록이 해자합 해가지고 사해충, 사해충 해서 어? 사오미 공합을 끊어버리고, 해자가 미를, 해자가 뭐예요? 해자가 해미를 하죠. 어? 그러면은 이게 뭐예요? 묘를 공합하잖아요. 그래서 자기 걸로 만들고 해운에 뭐 미를 뭡니까? 식상이라는 계수의 도구로 만들어요. 그래서 지금 이 운에 엄청나게 지금 숙청을 해대도 누구도 찍소리 못하잖아. 어? 그 이번에 만 몇천 명, 만 이천 명 숙청했다 그러더라고. 최근에 방송에 보니까. 나쁜 짓 저지르는 놈들. 근데 이게 지금 미가 칠살이 식상이 되고 도구가 돼서 막, 막 쳐, 쳐주기도 상관없도록. 그게 신의 운의 해미공합의 뜻입니다. 지금 한 말 이해되죠? 어? 이게 지금 그러니까 교록이라는 거야. 자수가 이게 정사는 자기 녹은 아니지만 같은 하니까 녹으로 생각해서 교록으로 표현해서 이 뜻이 자수가 일로 와가지고 밑으로 완전히 통제하는 뜻인데 축에 실현, 그 실현시키고 자해로 가면서 계속 실현되는 거지. 임자는 뭐예요? 임자는 양자가 양자사 절을 하니까 미토가 외롭잖아. 그러면 자미천하면 미토가 깽깽합니다. 자수한테. 그래서 확실하게 더, 더 된 거예요. 이운에 시작해서 자운에 완성이 되니까 마흔아홉에서 오십팔 세 사이에 거의 국가주석이 된다고 예정이 이미 암묵적으로 걔네들, 걔네들 리그에서 정해져 있었다는 뜻이잖아. 이렇게 통변하니까 그림이 딱 그려지잖아. 이 사람 일대기가. 왜요?